찬송가 삼백십 장 부르시면서 새벽기도 드립니다. 삼백십 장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또 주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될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삼백사 장 찬양합니다. 삼백사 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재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자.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구 장 말씀 봅니다.
여호수아 구 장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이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헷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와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자, 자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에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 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지겠나이다 하는지라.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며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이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여호수아 오늘 구 장에 보면 기무, 기브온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을 맺게 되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 하나님께서 멸하라고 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렇게 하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는 나와서 화친을 맺자고 왔기 때문에 멀리서부터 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화친을 맺었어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다는 거죠. 조약을 맺은 거예요. 그래서 한 삼 일쯤 지났을 때에 십육 절에 보니까 사흘이 지나서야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었다. 그래서 알았어요. 사흘 지나고 난 다음에. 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맹세했기 때문에 그 맹세한 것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렇게 하면서 모든 족장들과 회중에게 얘기하기를 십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신즉 이제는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그래서 일을 시킵니다. 그 일이 뭐냐면 이십일 절에 보니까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로 그랬습니다.
온 회중을 위해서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자로 종 살았다는 거죠. 종을 살았다. 이제 그렇게 해서 기브온 족속은 하여간 살아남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화 되는 거죠. 종살이 하면서 그 일만 하고 나무를 패고 물을 깃고 어, 종살이 하면서. 그래서 이십칠 절 마지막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 회중을 위하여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그랬어요. 종살이 하지만 하나님의 제단에 물을 기르고 그리고 나무를 패서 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려면 나무가 필요하잖아요. 그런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들로 세워졌다. 근데 속인 거잖아요. 거짓말한 거잖아요. 에, 이들이 그렇게 해서 꾸며서 먼 나라에서 왔다고 하면서 육 절에 보니까 길갈 진영으로 왔다 그랬어요. 지금 이스라엘은 길갈에 진을 치고 있고 아래쪽으로는 여리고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내려간 여리고를 제일 먼저 점령을 하고 다시 길갈로 돌아왔고 그리고 또 가서 에, 이 아이성을 점령하려다 실패했지만 에, 다시 한번 아이성을 점령하게 되면서 그 소문이 이 기브온 족속에게 들렸어요. 그러니까 기브온 족속들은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오면 그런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들려진 소문에 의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보니까 요단강 동쪽에 있는 두 왕들도 멸절시켰고 그런 얘기를 듣고 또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전에 애굽에서부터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하는 것도 들었어요. 그래서 홍해바다의 얘기도 들었을 거고 요단강 건너는 얘기도 들었고 뭐 여리고성 무너지는 것은 뭐 물론이고 또 아이성도 그렇게 되고 요단강 동쪽에서 모세를 통하여서 두 왕과 그 족속을 멸하고 그런 모든 얘기를 다 들었기 때문에 이들이 이 길갈에 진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옵니다. 꾸며가지고 오죠. 꾸며가지고 화친을 맺으려고 꾸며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낡은 옷을 입고 낡어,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오 절에 보니까 또 다 마르고 곰팡이 난 떡을 준비하고 가죽 부대도 찢어져서 전대와 헤어진 그런 가죽 부대에 포도주를 다 아주 날고롬한 것을 만들고 그러니까 철저하게 준비를 한 거예요.
또 완벽하게 이렇게 이스라엘과 이래야지만 살 수 있으니까. 우리가 그래서 뒤에 보면 왜 이렇게 속였느냐, 이십이 절에 여호수아가 물어보죠. 왜 이렇게 먼 데서 왔다고 하면서 가까운 데 살면서 그렇게 속였느냐 했더니 거기에 대답을 하지요. 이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이, 이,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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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러한 것을 멸하라 한 것을 분명히 들렸기 때문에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꾸민 것은 목숨 때문에 살, 사는 방법은 이게밖에 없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를 통해서 이미 가나안 칠족을 다 멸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에 대해서도 잘 알잖아요, 지금. 그랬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지 아니하면 살 길이 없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사는 사람이 아니고 기브온 족속이지만 멀리서 살고 있는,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족속이 아니다. 멀리서 온 족속으로 알고 그렇게 꾸며서 가서 만나죠. 아주 감쪽같이 여호수아가 속아요. 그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십사 절에 했습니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곧 화친을 맺는 맹세 언약을 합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아요. 여리고 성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 물어서 여섯 동안 그렇게 하고 일곱째 날 일곱 바퀴 돌아라 그들이 했지. 아이성은 삼천 명의 사람을 보내서 묻지 않아요. 자기 계획대로 합니다. 그렇게 금방 혼나고 나서도 또 이렇게 화친 맺으러 온 그런 사람들이 어떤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아요. 항복해러 온 사람들이니까 또 멀리서 왔다니까 그냥 속은 거예요. 그냥 뭐 그렇게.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이 보면은 사람은 이렇게 금방 금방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하나님께 묻지 않는다는. 어제 와서 기도하면서 태풍이 올라온다는데 내려오기 전에 뉴스 보니까 좀 더 서쪽으로 온다. 그래서 내가 오기 전에 우리 새벽 기도 하시는 분들에게 톡을 올렸어요. 내일 바람이 많이 불고 네 시부터 다섯 시 사이에 서울 가까이 온다라니까 바람 많이 불고 비 많이 오면은 영상 예배 드리십시오. 그랬더니 김현옥 권사님이 네 알겠습니다. 그 답까지 확인하고 제가 이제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태풍이 우리나라 쪽으로 더 가깝게 온다는데 하나님 그렇게 하면 지금 그러지 않아도 코로나 때문에 난리 나고 지난번에 홍수 때문에 난리 나고 에, 그런데 좀 봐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어요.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밤새 뭐 바람도 세게 불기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만. 그래서 아침에 네 시 이십 분에 일어나가지고 로비에 있는 창문을 열고 이렇게 봤더니 비는 안 오는 거예요. 비는 안 오고 바람만 좀 불고, 또 오른쪽에 어린이집 옥상이 좀 궁금해 화도 화초도 있고 거기 뭐 지붕 위에 뭐 얹어놓은 것도 제가 어제 다 붙들어 맸어요. 태풍이 온다라면 하여간 철저하게 다 붙들어 매가지고 다 합니다. 그래도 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래도 깨지고 그래도 날아가고 그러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그거 안 하고 있다가 깨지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아침에 좀 화초도 좀 넘어질 거 있으면 미리 제가 쓰리태 놨어요. 그 미리, 미리 넣, 이렇게 넘어뜨려 놓으면 괜찮으니까. 넘어뜨려 놓고 그렇게 이제 했는데 뭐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아, 바람은 많이 안 불었구나, 아직은. 아직은 안 지나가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코로나십구 시대에 살지만 사람이 금방 잊어버려요. 금방 하나님 안 찾습니다. 어, 힘들고 어려우면 하나님 찾는 것 같지만 그러지 않는 것을 봐요. 여호수아도 지금 그래서 무리들이 그렇게 한 거 양식을 취하고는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았다. 이렇게 오늘 본문은 기록을 해주고 있어요. 십사 절에 어떻게 할지를 하나님께, 하나님, 그런데 이 사람들 정말 멀리서 왔어요. 정말 우리에게 화친을 맺으려고 왔어요. 좀 물어봤으면 하나님 가르쳐 줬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셨을 것 같아요? 아마 이 기브온 족속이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잘 아니까, 이스라엘 족속이 너무 잘 아니까 화친 맞으라고 했겠죠. 그래서 기브온 족속이 그렇게 왔는데 그럼 물어보지 않아요. 화친. 나중에 그 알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아, 이거 말이야 우리가 속았구나 그러죠. 속았구나. 그래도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거니까 그냥 그렇게 하도록 하잖아요. 그렇게 하기 이전에, 이전에 하나님께 묻는 일이 얼마나 좋을까. 제가 어제 자기 전에, 어제도 한 열한 시 사십 분쯤 잤습니다만은, 좀 요즘 며칠 이렇게 리듬이 깨지니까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뭐 밤에 뭐 잠도 잘, 잘 수도 없고, 잘 잠 자려고 내려온 것은 아니니까. 잠 잘 자려고 하면 집에 가서 자고 새벽에 다시 내려오면 되는, 열두 시 넘어서 가서 올라가서 자고 다시 내려오면 되는데, 네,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굉장히 컨디션이 별로 좋지는 않아요. 그래도 하나님 앞에 묻는 일이 소중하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이렇게 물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래도 아침에 일어나서 그 상황을 보고 아유 하나님 아직 태풍은 안 지난 것 같은데 그래도 비도 많이 안 오고 바람도 그렇게 많이 불지 않게 하니까 그래서 좀 그래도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올라와서 기도하면서 말씀을 준비하고 말씀을 준비했던 걸 다시 한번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항상 생활 속에 중요한 것은 뭐 하나님께 묻는 일이에요. 묻는 일. 그게 그렇게 하지 않아도. 그렇게 물었기 때문에 그냥 감사할 수 있는 거잖아요. 뭐 너무 세게 왔어도 왔어도 제가 자동문을 이렇게 열어놓으면서 거기 이렇게 기도에 대한 새벽 기도에 대한 이게 프레 뭐 이렇게 배너라고 그랬죠, 배너. 그것도 안 넘어갔어요. 바람이 얼마나 안 불었으면 그게 안 넘어. 바람 많이 불었으면 그거 넘어갔을 텐데. 어, 화초도 뭐 바람 많이 부니까 이 펜스 쪽에 있는 것을 제가 줄로 하나 붙들어 매놨어요. 붙들어 매놔야 되니까. 에, 그래서 에, 그렇게 해놔요. 안 넘어가고 보니까 아, 그래도 바람 많이 안 불었네. 잎사귀도 많이 안 떨어진 건 많이 안 불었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왜? 내가 하나님께 물어봤으니까 어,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뭐 지금 지나가는지 뭐 어, 예배 끝나고 지나가는지는 모르지만 약간 지금까지는 그래도 잘 지나가게 해주셨으니까. 뭐 이제야 길어야 뭐 몇 시간 안에 다 지나갈 거 아니에요. 길어야. 그렇게 생각하는. 늘 하나님께 묻는 일들이 얼마나 소중하냐. 우리 새벽 기도도 하면서 또 특별히 같이 기도의 시간도 정해놓고 하면서 어제 보니까 오늘 그 뒤에 다 중간중간 또 이렇게 다시 신청하신 분들 또 이렇게 이름 적다 보니까 딱 한 칸이 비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배 마치고 나서 우리 집사람이 아이에게 얘기해, 야, 네 자리 비어 있다. 그랬더니 올라가면서 하는 얘기가 기도해보고 그랬어요. 오늘 학교 출근하고 그래야 되니까 그 시간에 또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어요. 네 자리가 비어 있다. 저녁 다섯 시에 여섯 시인가 여섯 시부터 일곱 시 그 하는 시간만 비어 있으니까 그래서 그 시간만 맡겨지면 되면 그래도 한 주간 특별히 기도하는 시간 아니면 다 채워지리라 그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 그래 기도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죠. 물어보는 거. 코로나십구 때문에도 물어봐야 되고 또 태풍 오니까 또 물어봐야 되고 뭐 태풍 지나가면 또 어려움이 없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어제도 여러분 계속 뉴스에 나오냐 교회발로. 교회발은 아니고 뭐 다른 데 갔다 온 사람들이 교회에서 퍼뜨려서 그렇게 얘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점점 더 많아지죠. 뭐 한꺼번에 인천에 있는 모교회도 스물여섯 명이 됐다. 어디에 있는 교회도 서른 몇 명이 됐다. 광화문 집회에 갔다 온 사람들이 거기에 참석했던 며칠씩.
그런 얘기들이 이렇게 나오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이 기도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물어봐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물어봐야. 오늘도 묻기 위해서 이 새벽을 여는데 묻고 하나님의 응답받고 하나님의 인도함 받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루를 열며 첫 시간을 드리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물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이런 믿음을 가지고 언제나 세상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해 주시고 말씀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험악한 세상을 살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함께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 주여 삼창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